에이, 기마리. 걔네는 좀, 좀 뒤지게 맞아야 돼. 너무, 너무 얼큰이 척해. 어. 나이스. 뭐야.
중국 몽블리지 아드 푸드.
아, 맛있고.
어, 라이트님이 서포터가 타워골드 먹어도 된다는데?
어. 아. 반응 안 해주면 되는데. 아, 진짜 나 돌아버리겠다. 넘어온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야. 어. 나이스. 맛있고. 오케이. 별풍선 중계해요. 나이스.
알바하는데 새로 들어온 여자가 기환님 닮았는데 보기만 해도 떨려요. 어떡하죠?
지환아, 서포 강의는 할 생각 없냐? 잘할 것 같아.
<laughs> 얘네 오픈이네. 아마 오픈해라. 어차피 이거 이겼어 우리가.
구라 안 치고 트위치 티어 올라가면 챌린저 이유이.
아! 잘해.
지환님 애교 한번 찐하게 해주세요. 화이팅.
애교요? 좀 더러운데. 에이, 김일미. <laughs> 고맙습니다. 씨발. 나이스.
아이, 잡았다. 어? 아니 근데 이게 칼리스타 상대할 때 좀 빨리 해야 돼. 칼리스타가 이렇게 점프하는 걸로 트위치 궁이 피해지거든요? 얼른 끝내야 돼. 그래서 저거 치도 터지고 막 점프 계속 뛰면은 내 평타가 안 맞아. 어, 병, 병, 병신 같아 존나. 아, 아, 씨발 짜증나네. 하이. 이거 봐, 피해진다니까 씨발. 봤어요? 병신 같다니까. 아, 물리지. 나이스. 야, 나 방금 궁 쓰지 않았냐? 이거 궁 되돌아온 거야? 궁 안 썼나? 안 썼어?
똥챔이라고 말해도 똥챔이라고 하면 재밌다.
<laughs> 야, 친척 때문에 궁 되돌아온 줄 알았어. 궁을 왜 안 눌렀지, 나? 뭐 한 거지? 궁 안 켰어, 진짜? 아, 풀이었어?
갑자기라 궁쓴지 모르고 맞서면 알았는데.
뭐야, 안 내주시면 돌려줘요.
캐리. 뭐해?
지환님 코가 이렇게 크면 코피지도 그만큼 많이 나오나요?
와, 이걸 잔나가 던져주네? 아, 카서스 궁, 씨발. 아, 진짜.
일절만에 이발놈들아.
아, 아!
건패를 왜 굳이 장소 빌려서 하냐. 여기 돈에만 모아도 건패인데. 탱크인데.
나이스. 왜 이렇게 세냐? 아이, 에반데? 여기 있네. 나이스. 이거 밀어주고.
지환님 그냥 이미 못했는데 또 정글 탓 하시네.
아이씨.
아, 죽나? 아, 아, 이거는 좀 안 좋은데? 나이스, 이거지. 잘라 먹자. 우리 조합 특성이야, 이게. 아, 어, 뭐 있는데? 아, 씨발. 살 수가 없네. 그렇지! 나이스! 아, 아, 깨비. 아, 돈도 안 썼어. 아.
수능 잘 봐서 대학 잘 가라고 해주세요.
어우, 씨. 나이스! 탈론 살아야 돼! 그렇지! 아니, 제이스가 어딨지? 어! 정수리 너무 아프다. 나이스! 나이스! 진짜! 안 믿고 있었다고.
인방 그 시간에 유튜브 보고 재수딱 때 수시 전형 붙었어요. 축하해주세요.
아유, 고맙습니다. 축하합니다.
지환이 형 저 이번에 수능 안 보는데 그냥 응원해주세요. 크크르크크.
아유, 고맙습니다. 뭔지 몰라도 화이팅. 만 없잖아.
어쩌라고요. 저도 우영인데 헌혈 안 해줄 거예요.
아, 아, 아니, 아, 졌네. 병신들 그냥. 잘못 걸었어, 한타를.
캠에다가 뽀뽀 한 번만 진하게 해줘.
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애들 왜 그러냐. 야, 그만해라. 아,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같이 하고 왔는데 또 이런 애들 잡아주면 어떡하냐. 아, 진짜.
어디 한번 박면에 보시. 숨어 있는지 몰랐지.
나이스. 점멸도 빼주고요.
가만히 있어. 난 눈 사이가 멀어서 조준하기 힘들다고.
하, 얘가 씨에스를 안 쳐줘, 얘가. 아, 라인전 괜찮다. 아, 씨발.
크크.
아! 아, 이걸 해준다고? 야, 한 입만 더. 한 입만 더, 한 입만 더, 한 입만.
내가 화살 받아 어때? 까꿍! 그거 잘 안 시킬 거야.
외모 비하하는 사람이 많은 듯 우리 지환이 큰 코 지켜줘 쥐조크들아.
야, 있을 것 같은데?
내 거라고.
씨발. 아, 야, 얘 레벨이 너무 높아. 텔 탄다. 나이스. 야, 너무 세다. 레벨 빨로 죽이네. 템은 그렇게 안 나왔는데. 뭐. 아. 아, 뭔 소리야. 해봐.
네 거가 곧 내 거다.
미안하다.
제가 질렀다. 씨발 새끼야. 아 진짜 징글징글하네. 나이스.
그음에 애들아 이거 질거 같다. 니니. 지환이 존나 불쌍하네.
아,
방제는 다이아 부식인데 지멘탈만 갈려나가는 크크누이.
아 이거 할만했는데. 아
원딜왕자가 사과라니 오쌤 가슴 아프다.
나이스. 아, 야, 쟤 뭐하냐. 아, 이것 좀 써줘! 왜 안 써주는 거야?
지환님 방금 전에 야스오랑 쓰레쉬가 시.
아, 걔 왜 이렇게 답답하지? 아, 오리아나가 너무 세다.
지환아 오늘 롤드. 그럼 허니색시 콤보버 스스시가 바피. 쓰레쉬 저거 크크.
아, 아니, 케일 진짜 궁을 너무 안 써줘, 진짜. 아, 아, 진짜 너무한다. 아니, 케일이랑 니달리 서로 패드립 치더니 둘 다 존나 못해, 씨발.
지환아 방금 엄마가 된장찌개에 어묵 넣어서
아, 뚱 마려.
케일은 궁을 안 써.
빡쳐서 가출하는 길이다. 갈 데가 없다 크크.
강도가 궁 쓰면 죽인다 그랬나봐, 씨발. 미친 새끼, 진짜. 야스오 들어갈 때 궁 한 번만 써줘도 이겼겠다, 진짜.
트위치.
아, 환장하겠네. 아, 이거. 아, 미폰데 갱을 안 온다라.
지화 치킨 뭐 먹어야 하냐? 미음 선택장애 온다 정해져라.
쥐와나 방금 도구 살리려다 죽은 건 좀 대박 아니냐. 너답지 않게 크크 빙뽕빵. 와.
침묵을 그렇게 쓰면 어떡해. 침묵을 제발 생각하고 써.
이거 영 별론데.
나이스. 뭐야? 나이스. 침묵을 써, 침묵을.
이제 그만 사려라. 목소리 톤이 다르다.
나이스. 아, 진짜 뭐하냐. 아우, 진짜.
야, 괴물쥐 왜 울고 있는 거야?
욕을 안 할 수가 없다니까, 진짜. 아, 하나 자르면 하나 뒤져주고 뭐하는 거야.
키키윽 키키윽.
아, 미포 씨발 원치사에 딱대. 넌 뒤졌어. 어, 킬 그렇게 먹고도 캐리 못했지. 그럼 당해야 돼. 아, 이 새끼 핑 안 줄라는 거 봐. 진짜 역겨워 죽겠어. 그냥 죽여버리고 싶어, 역겨워가지고.
너가 다산은 뒤져버린다고 해.
아,
다삼까지 올렸어. 우리 이제 친구 맞지?
지환아의 첫 트위치 도네다. 우리 친하게 지내자.
나이스. 아, 우리 궁 좋았다. 아,
캐리 키읔 할 거 생각하니 벌써 역겹네.
아, 보냈다.
리을이응 크크.
야, 쓰레기 하나 보냈다. 아까 그 케일이나 니달리 한 둘 중 하나 간 거야, 이거. 어. 아, 미스포츈 도망갔네.
메아리 울리나요? 적팀 자크 부계정 오세.
나이스. 이 새끼 레오나 존나 나대네. 뭐야.
잘 가요. 에헤. 어우 씨, 너무 맛있어. 응? 씨발, 자크 있다. 와, 씨발, 온갖 새끼들 다 오네.
리을이 어디 강배.
도발. 야, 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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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이거 왜, 왜, 왜 어그로 안 먹어? 아니, 저거 왜 탈론 어그로 안 먹었어? 원래 뒤져야 되는데? 아! 아! 아니, 미친, 뭐야? 야, 나 마무리 해줄 줄 알았어. 헤! 아! 탈론 궁쿨이 얼마나 되죠? 아, 씨발, 진짜. 아, 아, 나 진짜 성장을 못하네. 죽었다. 아, 탈론 안 죽어? 죽을 텐데?
그거 잘 안 시킬 거야.
나이스. 아, 씨발, 이렇게 정신없어, 판이. 나이스. 아, 이걸 던져주네? 롤드컵 보러 가자. 어. Carry, carry, carry! 십 캐리!